전단과 함께 북한으로 띄워보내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. 북한이 박 씨를 처단하겠다고 위협한 가운데 정부 당국자는 살포를 저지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. 북한의 반발로 우리 주민의 안전이 위협받을 수 있는 만큼 필요한 조치를 하겠다는 것입니다. 표현의 자유를 앞세우며 대북전단 살포 저지에 소극적이었던 정부가 주민 안전에 방점을 두고 저지하는 쪽으로 선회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
접경 지역에 있는 우리 주민들의 그 안전, 또 우리 주민들, 우리 내부에서의 갈등 이런 것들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정부가 필요하다면 적절한 조치를 취한다.
국회 외교통일위원회도 오늘 대북전단 살포 행위에 대한 정부의 조치를 촉구하는 결의안을 통과시켰습니다. 하지만 박 씨는 예정대로 디브이디를 날려보내겠다며 반발했습니다.
그럴수록 우리는 대북전단 더 인터뷰 영상물을 더.